안녕하십니까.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 도감 책을 집필한 박승철입니다. 오늘은 이노리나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 이노리나무는 우리나라의 함경남도 그리고 함경북도에 살고 있으면서 평안북도에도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남한에서는 설악산에 일부 살고 있는 만나기 쉽지 않은 나무가 바로 이 이노리나무인데, 이 이노리나무는 산사나무의 사촌이죠. 그래서 산사나무하고 아주 비슷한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노리나무가 어떤 나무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이노리나무의 꽃이 피는 모습을 보면, 이 꽃이 이렇게 피었을 때 보면은 잎하고 꽃이 이렇게 어울려 있게 되는데, 잎에 비해서 꽃차례의 크기가 아주 작아 보이죠. 꽃차례의 크기가 작은 것은 꽃의 숫자가 적게 달린다 그런 뜻이죠. 그래서 편평꽃차례, 산방화서에 꽃이 달리는데 산방화서에 달리는 꽃의 숫자가 적어서 좀 꽃이 엉성해 보이는데 반해서 이 산사나무는 꽃이 많이 달리기 때문에 꽃이 풍성해 보인다 하는 그런 느낌을 받게 되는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산사나무는 꽃 하나의 지름이 15mm 정도 되고, 이 산사나무는 꽃밥의 색깔이 연한 홍색으로 아주 고운 색깔을 가지고 있죠. 이렇게 고운 색깔을 가지고 있고 수술의 숫자가 20개 정도 되는 이런 많은 숫자의 수술대를 가지고 있는데 반해서 이 이노리나무는 수술대의 숫자가 한 10개 정도 됩니다. 한 10개 정도 되는데, 요 보면은 수술의 숫자가 적다, 수술의 숫자가 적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되고, 요 꽃밥의 색깔도 보면은 꽃밥이 터지기 전에 색깔이 하얀색이죠. 그래서 조금 전에 보았던 산사나무가 연한 홍색으로 아주 예쁜 색깔을 했는데 반해서 이노리나무는 하얀색으로 순수한 빛깔을 띠고 있다 하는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이노리나무는 여기에 보면 씨방 부분에 털이 없고, 여기에 꽃자루, 작은 꽃자루 부분에도 털이 없다. 그래서 여기 씨방과 꽃자루에 털이 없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이노리나무인데, 산사나무는 씨방 부분하고 꽃자루에 털을 많이 가지고 있다 하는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노리나무는 보면은 이렇게 잎의 양면에 털이 있지만은 곧 없어져 버린다 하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건 잎의 뒷면이고 요건 앞에 잎의 표면인데, 표면에 이런 꼬부라진 털이 있지만은 곧 없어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요 턱잎, 탁엽이라고 하는 요 턱잎의 모양이 산사나무하고 조금 다른데, 탁엽이라고 하는 이 턱잎은 보면은 길다랗게 마치 줄처럼 보이죠. 줄처럼 보이는 요러한 모양을 우리는 선형이다 하고 우리말로는 줄꼴이라고 하는데, 이러한 줄꼴의 턱잎을 가지고 있는데 요 길이가 4에서 6mm 정도 되는 이러한 줄꼴의 턱잎을 가지고 있는 것이 이노리나무인데 반해서 산사나무는 턱잎의 모양이 전혀 틀리죠. 턱잎의 모양이 이렇게 길게 뾰족해지는, 아주 날카롭게 뾰족해지는, 바늘처럼 뾰족해지는 이러한 모습을 하고 있고, 요 턱잎의 가장자리에는 톱니들이 이렇게 뚜렷한 톱니들이 확실하게 나타나는 이러한 톱니를 가지고 있는 것이 산사나무죠. 이런 차이점으로 산사나무와 이노리나무는 쉽게 구별이 되는데, 요 이노리나무의 잎을 보면은 잎이 이렇게 갈라지는 모습을 보면 얕게 갈라집니다. 얕게 갈라지는 데 반해서 산사나무의 잎은 아주 깊게 갈라지죠. 이렇게 깊게 갈라지는데 중심맥을 여기 중심맥이 있고 여기 잎끝을 보면은 잎끝과 중심맥 사이에 반 정도 갈라지는 중열이라고 하죠. 중열의 형태를 하고 있는 것이 이게 산사나무인데 반해서 이 이노리나무는 보면은 그렇게 깊게 갈라지질 못하고 아주 얕게 갈라집니다. 얕게 갈라져서 이러한 형태의 갈라지는 것을 우리는 천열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잎의 밑, 요 부분을 잎 밑이라고 하고 요 부분을 잎 끝이라고 하는데 잎 밑 부분이 이렇게 움푹 들어가서 하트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심장저라고 하는데 심장 모양의 잎 밑을 가지고 있고, 여기에 보면은 여기 맥이 요 한 부분에서 이렇게 갈라지기 시작하죠. 갈라지는 모양이 마치 손가락이 갈라지는 것처럼 여기서 갈라진다 해서 요것을 장상맥이라고 합니다. 장상으로 이렇게 여기서 다 한꺼번에 갈라지는 이런 장상맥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이노리나무죠. 이노리나무인데 비해서 산사나무는 장상맥을 하지 않고 이렇게 중심맥을 중심으로 서로 마주보는 우상, 깃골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우상의 깃골 모양을 하고 있으면서 요 끝은 이렇게 뾰족해지죠. 잎 밑은 뾰족해지는 데 비해서 조금 전에 이노리나무는 움푹 들어가서 하트형을 하고 있었던 그러한 차이점으로 두 나무는 아주 쉽게 구별이 되는데, 산사나무는 맥이 우상으로 갈라진다. 그러니까 깃골로 갈라지고 이노리나무는 장상, 손바닥 모양으로 맥이 갈라진다 하는 이러한 뚜렷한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열매를 보면 열매 크기는 두 나무가 거의 비슷합니다. 산사나무도 열매 지름이 15mm 정도 되는데 여기 이노리나무도 열매 지름이 15mm 정도 되고 이렇게 열매 지름이 15mm 정도 되는데 산사나무는 보면은 열매 지름이 여기 한 15mm 정도, 요 정도 되는 열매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산사나무는 거의 공 모양으로 있게 되는데, 공처럼 동그랗게 있게 되는데 이노리나무는 약간 길쭉한 형태의 타원형 형태의 이러한 형태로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리고 이 또 중요한 부분이 이 부분인데, 산사나무는 요 어린 가지에 줄기에 가시를 가지고 있었죠. 가시를 가지고 있었는데 반해서 요 이노리나무는 어린 줄기에 능선이 있다. 이렇게 능선이 있으면서 가시도 없고 털도 없다. 가시나 털도 없고 이런 능선을 가지고 있다 하는 이러한 뚜렷한 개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 이노리나무인데, 산사나무는 뚜렷하게 가지에 가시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길이가 1cm에서 2cm 정도 되는 이러한 길이의 짧은 가시를 가지고 있는 것이 산사나무고, 가시가 없는 것이 이노리나무다. 이렇게 두 나무는 뚜렷한 차이점을 가지고 있게 됩니다. 여기에서 잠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무도감 공부는 박승철이 사진을 찍고 박승철이 글을 쓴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을 펼쳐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공부를 하고 난 후에 만나게 되는 나무는 바로 내 친한 친구를 만나는 것처럼 반갑고 호기심 넘치고 흥미진진한 기쁨을 가슴 가득 안겨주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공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